아이고.
이 한 포기만 해놓을 테니까.
어, 그래가지고 잘라가지고.
와우. 와우, 엄청 크다. 와, 이거 와우.
어휴, 저걸 다
안 돼, 조금 비게 안 돼.
아이고, 어?
반만 잘라 그럼.
아버지 이거. 와우, 너무 크다 이거.
어떻게 이렇게, 가, 이렇게 가리지 말고 칼로 짜게 어찌.
칼로, 칼로. 칼로 해.
아우야.
어떻게 하려고 그래?
먹어봐, 어떤가. 나 좀 주고. 나도 좀 주고 먹어봐. 마, 맛을 봐야지. 하나 좀.
아, 예, 아.
당신도 먹어봐.
찝어요. <laughs> 얼마나 자를까?
조그맣게.
응? 이렇게 넣어? 잘라?
응, 응.
잘라?
어, 잘라.
바로 먹으면 맛있어.
맛있어.
너무 크지 않게 조금 사각사각.
맛있다, 금방 해서.
어.
매콤한
응, 또.
그 처제들하고 했어?
음.
영민이하고 뭐 여러 집 좋겠네. 정석이하고 뭐.
영민의 뭐, 뭐 정석이네 뭐, 뭐 처갓집 one two three 장모님,
그만 안, 그만해.
아니야, 더해.
장모님 또.
까뜩해라.
그러니까 가득 해놔야지 드실까.
그리고 저걸 갖다 치울 건데 뭐.
이거 이거 안 치울 거야 이제 아버지 이거는. 근데 이거 이것만 내버둘 거야.
그럼. 하나 까뜩해놔.
그러니까
됐어. 그만 얘기해놔.
한 포기만 더 해. 한 포기도 안 잘랐어 아직.
어, 그거 다 작아.
뭘 다 잘라.
에이, 다 흘렀네. 이런 씨, 다 흘렀네. 다 튀었네.
괜찮아.
간
됐어.
가만있어. 나 한 이파리 더 먹을래.
매운데.
그대로 먹으면 목이 메게 안 넘어간다더니 금방 잘 넘어가 그렇게 해서. 뭐. 그만해야지.
아버지는 질투나 느게 하셔.
이거 그만하잖아. 시치들기만 안 돼.
잘라, 이제.
잘래.
됐어.
더해.
더해?
아이, 몰라. 하던 말라.
<laughs> 아버지.
근데 다 해. 맛있다.
금방 해서 맛있어.
애연이도 괜히 어쩌냐게 김치 하느라고 애 먹어 내가. 아유, 아무 어찌까지 배추 한번 사다 해놓으라고.
음.
그럴 줄 하지 말랄걸. 어.
김장한다 그랬는데 왜 이번 주에? 그래도 효녀네 효녀. 그죠? 그래서 요거 이제 내일 아침에 국물 생겨. 좋습니까?
아이,
맛있다.
왜?
<laughs> 동영상 찍는 거 엄마 하나 더 드실 거야?
사진, 아, 사진 찍느라네.
자, 엄마, 엄마 한, 하나 더 드실 거야?
아,
맵지? 이거 작은 거 드셔.
매콤해.
그렇죠. 아무거나 드셔.
이게 작은 거.
그거 너무 커.
커?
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어, 맛있다.
응.
매콤한 게 좋다. 이렇게 놔야지 그래.
너 밥 먹고 왔네?
밥 먹고 왔어요.
어.
밥 여기다 놓으면 김치 바로 먹을 수 있는 건데. 이거는 내가 갖다 놓을 거야, 아버지, 이거는.
어, 갔다 와. 뭐 엎어놔, 거기 거기 캐지 말고.
그 김치 냉장고.
응.
좌측에.
아버지, 아버지 이거는
그 김치 들은데, 그건 뭐야?
그 뭐야?
뭔 젖인지 모르겠네. 이렇게 드시고.
어?
아우, 아버지 맛있는 냄새 난다.
새우젓, 작은 내가 새우젓.
몰라, 사람네.
장 이따 드셔봐요. 와이프가 해오라 그래서.
물 좀 줘.
휴지 없네.
어? 물 가져와?
물 줘, 물. 아, 물, 물, 아버지.
물병 있어, 거기.
어. 닦은 게?
다 켰네, 다 켰어요.
다 닦아, 닦아서 내가 튀는 기분.
아이, 맛있어서 자꾸 먹고 싶은데,
아, 네.
에헤이, 속보려.
매워서 못 먹어.
매워서 못 먹겠어요?
이제 그만 먹어.
그만. <laughs> 금방 해서 맛있죠?
음, 맛있어.
아, 엄마가 좀 뭐 드실 줄 아시네. 이거는 저기 김치 여기다 놓으면 여기는 안 돼?
어, 김치 냉장고에 갖다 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건 얼어서 안 돼.
거기 얼어서 안 돼.
얼어?
저, 어, 저쪽에, 좌측에 갖다 놔.